사랑하는 아내와 함께하는 아침. 굿모닝.
아이코, 아이코가 먹고 싶은 거 먹자. 뭐 먹을래?
음, 나는 매운 거 먹고 싶어.
매운 거, 뭐, 어떤 거?
네. 주꾸미 볶음?
아, 주꾸미 볶음?
네.
어, 잠깐만.
네.
아, 엄마, 엄마. 어, 아이, 아이, 아이코랑. 어, 지금 밥 먹으려고. 어, 매운 거 먹고 싶대서 쭈꾸미 볶음 먹으려고 하는데. 응. 응? 아, 매운 건 위에 안 좋다고? 아이, 뭐, 그, 그냥 한국 식당 가서 찌개랑 반찬 뭐 이런 거 먹으라고. 뭐 위에도 안 좋고 하니까. 알았어, 일단 뭐 그렇게 <laughs> 얘기는 할게. 아이코, 아이코야. 쭈꾸미 볶음 다음에 먹으러 가자. 그 대신에 찌개랑 반찬 맛있게 나오는 식당 있는데 거기 가서 밥 먹자. 쭈꾸미 볶음은 다음에 가서 먹자.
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?
응? 뭐 하는 거야?
또 엄마한테 전화하는 거 아니야?
어? 아니, 그냥, 아니, 왜,
오빠는 왜 우리끼리 데이트 시간에 먹는 메뉴까지도 엄마가 정해주는데 먹어?
잠깐만. 그럼 내가 다시 엄마한테 전화해볼게. 아, 야, 아, 야, 야, 야. 아, 왜 그래? 왜, 왜 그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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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, 아니, 쭈꾸미는 매워서 위에 안 좋을까 봐 걱정해 주시는 거잖아. 아이고, 화났어? 아이, 어떡하지? 아이코,
응?
우리 결혼하면 방은 두 개가 좋아, 세 개가 좋아?
음, 나는 하나라도 오빠랑 같이 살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.
하나? 그럼 우리 엄마는?
응? 결혼하면 독립해야지.
독립? 그러면 우리 엄마가 외로우시잖아.
오빠 엄마랑 같이 살자는 이야기야?
아니, 그렇다기보단 좀 마음에 걸려서.
음, 그러면 오빠, 우리 이렇게 하자. 우리 엄마도 혼자 계시니까 우리 엄마도 같이 모시고 살자. 방이 한 개니까 이 층 침대 이개면 되겠다. 그치?